아, 사이즈 겁나. 아, 좋습니다. 밑밥 계속 치면 올라.
안녕하세요.
아,
내일 또 잡아.
페리. 우와, 겁나 많. 오늘은 마지막 학꽁치를 잡으러 마산에 오랜만에 거의 한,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방파제도 정말 길고 좋고 보니까 수심도 좋네요. 주차장은 이렇게 앞에 이렇게 하면 되고, 지금은 이제 마지막이니까 회도 회지만 이제는 이제 냉동실 저장용으로 저장해 놨다가 이제 김치찌개, 김치찜도 해 먹고, 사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말려 가지고 두고 두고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또 한 방법이죠. 예님은 좀 이따가 열두 시 일 마치고 <laughs> 시외버스 터미널로 제가 데리러 가겠습니다. 토요일 날 일하니까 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렇게 합체를 하도록 하고, 아침 오전에 즐거운 또 학꽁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도장 꾹! 자, 바늘은 금호조침 학꽁치 바늘 팔 호 이렇게 쌍바늘 채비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히트! 왔구나, 왔구나, 드디어 드디어 왔구나. 우와, 씨알 좋다. 와, 다. 아, 계속 밑밥 치니까 나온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좋다. 드디어 왔구나. 내 맘권으로 안으로 살 들어왔다. 와, 밑밥 겁나 때렸네. 우와, 사이즈 겁나 빵빠레. 와, 좋다 좋다. 대살이다, 대살이. 자, 들어갔어요. 뽕. <laughs> 히트. 아, 히트 히트 히트. 와, 또 왔습니다. 아, 잘 좋다. 자, 또 왔습니다. 다 씨알 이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후후후. 살아있네. <laughs> 금방은 가까이. 아, 와, 좋습니다. 아, 학꽁치 오랜만에 본다. 아, 막 헤엄 발딱발딱 친다. <laughs> 없으니까.
어, 가자!
아, 심하다 바람. 히트! 아, 나 우리 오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이 형 되게 잘한다.
자, 하.
난 놈이지.
왔어. 좋다. 연타 세 마리. 아하. 어, 밑밥 계속 치면 올라와. 일로 온다니까 지금. 내가 계속 치놓으니까 지금 고기들이 왔어. 냄새 맡고. 아까 잡은 거 그래서 입질 받았다. 어. 밑밥하고 같이 흘러오니까 입질 오네. 자, 또 왔습니다. 좋습니다. 오호. 학꽁치야 반갑다. 오랜만에. 자, 아까 그 자리 캐스팅. 멀리 하지 말고 가까이 자꾸 끌어당겨야 돼. 지금 가까이로 오네. 자, 좋아 좋아.
들어와.
아이 뭐고 은어가 물었네.
나 뒤지세요.
조금 멀리 해야 되겠네. 튀기면 안 되겠지. 우리 같은 또 요, 낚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어이구, 어이구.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너무 열심히 잘 하신다고. 내 이 나이 때는 못했다. <laughs> 절대 못했다. <laughs> 아니야.
스파르타!
아, 형님 왔습니까?
벌써 이마이 잡아놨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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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은 빨리 빨리 빨리.
어, 빠졌나?
한국 사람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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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아, 어서. 자, 와우, 삐약이님 막 그냥 막 들이대네. <laughs> 아, 삐약이님, 어, 우리 이거. 자, 삐약이님 또 오셨습니다. 자, 요 카메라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laughs> 버, 버튼 빼준다. 와. 센스쟁이. 아, 네, 지금 다리가 불편하니까 버뜩 와가 빼주네. 다 씨알 좋아, 형님, 이거. 다, 다 씨알 좋아. 자, 또 히트.
한 마리 왔어요. 그 앞에 하면 된다. 멀리 안 해도 된다. 어, 히트. 오호. 일단 동주만 하면 된다. 어, 안 잡힌다. 대를 못 들겠다. 바람 때문에. 어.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내일 또 잡아오이소. 내일 또 잡아오이소.
자, 동전만 하면, 예, 뜨문뜨문 계속 나옵니다. 나오기는. 오케이. 멀리 안 해도 된다, 이거. 자, 우리 고환자님 또, 오, 씨알 좋다. 한 끝 나왔습니다. 어, 좋다, 좋다. 씨알이 여기 지금 산란처리대가 다 좋네. 자, 고환자님 화이팅! 잘한다. <laughs> Very good. 자, 마지막 학꽁치. 지금 학꽁치가 산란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나올 겁니다. 아마 한 며칠 정도는 나올 건데, 이제 산란을 하고 나면 이제 먼바다로 가, 가죠. 먼바다로 가고. 네, 피싱마트 이십일 학꽁치 숙성 밑밥입니다. 이렇게 찰지기 때문에 멀리 잘 날아가요. 물 조금만 해도 멀리 잘 날아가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거를 씁니다. 그냥 빵가루보다 학꽁치 숙성 밑밥으로 끈적끈적합니다, 여러분. 어, 좋죠. 미끼도 학꽁치 하하 숙성 미끼 새우. 네. 야, 대님 환수. 역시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대님하고 같이 합니다. 우리 주말에는 항상 같이 하는 거 알죠? 후후, 철수 올리고. 오우, 씨알 좋다. 우와. 자, 한번 봐주고. 일로 일로 한번 봐주고. 한번 들어주고. 우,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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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우와, 씨알 좋네. 오우야.
와, 오랜만에 손맛이다. 짠. <laughs>
쇠가빠지 빨리 나와갖고 하는 우리는
<laughs> 제가 봐도 일찍 나왔는데
내 막기 반을 다 버렸다 지금.
대님 잡았군.
와!
야, 대님 주말에 항상 같이 하는.
잡았어, 잡았어.
우후, 철수 올리고.
와, 진짜 오랜만.
오우, 씨알 좋다. 우와. 자, 한번 봐주고.
아싸!
일로 일로 한번 봐주고. 한번 들어.
뭔데 멸치털이야.
멸치털이다, 멸치털이. <laughs> 이게 바로 멸치털입니다. 멸치털이. 은어털이, 은어털이.
어, 야는 좀 크다.
이게 푸스요, 제가. 아니, 금방 세 마리였는데, 씨. 은어털이 간다, 은어털이. 은어털이. 이거 뭐 안 떨어지노?
자, 잘 털어봐라.
아, 그래. 자, 주소 주세요.
튀겨갖고 소주 한 잔 딱 넘어가면 되겠네.
아, 이 튀김으니까 맛있더라고요. 향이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진짜.
멸치향보다는 훨씬 낫다.
멸치보다 낫다고?
아, 멸치도 맛있는데 향이 완전히 틀려.
음, 야나 크다.
사이즈 좋다.
혼자 한번 먹어봐. 자,
빨리 말해, 말해.
원수야, 일로. 우와, <laughs> 겁나 많다. <laughs> 자, 은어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은어 튀김 한번 들어갑시다. 구독자 형수님이 해주신 또 김치볶음밥하고 계란탕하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좋다.
와,
씨알 좋다. 그래 풀리면 씨알 좋다. 이거 지금
오빠 건 아직 을기다. <laughs>
있다 있다. 보다.
어, 왔다, 왔다.
오케이.
와, 크다. 오빠.
아니 그냥 이게 천천히 이게 옆으로 잘, 잘 이거 천천히 찍어야
아, 요 좌우로 원래 빼고는
크다, 크다.
괜히 색깔이나. 잡아도 불안하고.
<laughs> 오, 잘 잡으신다. 오, 크다.
맛있지? 오늘 낚시다 진짜.
오, 드디어 잡으셨네, 한 마리.
아, 오늘 낚시다 낚시어.
예, 아.
아, 이제 집에 가도 되겠다.
응. 와.
참네, 형님. 형님 뭐 꽁치 잡을 줄 아나? 이게 팍 가가도 안 하고 가물가물거라네.
좋다.